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백만 원대 가성비 좋은 중고차 관리 잘된 차량으로 총 열네 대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전화나 카톡 메시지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차량의 금액은 우측 상단에 요 빨간 색깔로 숫자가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차량으로는 티구안 이 점 공 티디아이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일 년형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계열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변속기, 어, 센터의 내비게이션, 일 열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전동식 미러, 이 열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전방 센서, 후방 센서, 핸들 모습, 전자파킹, 블랙박스, 전동 시트, 어, 선루프 조작 버튼. 어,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뒤쪽에 도어, 미세판금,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두 번째 차량으로는 올란도 일 점 육 디젤 엘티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팔 년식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흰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일 열 열선 시트, 도어 트림 쪽 전동식 미러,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관리 잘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휠 타이어, 엔진룸. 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외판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관리 잘 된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차량으로는 말리부 이 점 공 엘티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clears throat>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상당히 짧은 차량입니다. 가솔린 모델의 컬러는 검정색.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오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룸, 이 열 시트, 이 열의 열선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관리 잘 되어져 있고, 크루즈 컨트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자 파킹, 전동식 미러, 오토 라이트, 어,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일 열의 열선 시트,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방 센서, 후방 센서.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보조석 뒤쪽에 도어 미세판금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에스엠식스 가솔린 이 점 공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가솔린 모델의 컬러는 검정색 모델입니다. 실내 모습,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자파킹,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에 이제 버튼 시동, 일 열의 열선 시트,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핸들, 전자파킹, 크루즈 컨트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으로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오토 미러, 핸들 모습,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앞쪽 일 열의 전동 시트, 후방 센서, 휠 타이어. 어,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 및 판금 부위가 있습니다. 보조석 휀더 교환, 보조석 도어, 뒤쪽으로 휀더는 미세 판금, 엔진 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투싼 아이엑스 브이지티 엘엑스 이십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만 칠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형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계열입니다. 외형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상품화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엔진룸, 휠, 타이어, 센터의 내비게이션, 운전석의 버튼 시동, 일 열의 열선 시트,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열선 핸들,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방 센서, 후방 센서. 어, 보시는 차량은 이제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짧은 주행거리 갖고 있는 투싼 차량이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케이 파이브 엘피지 이 점 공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가솔린 모델이고요. 컬러는 검정색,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동식 미러, 핸들 모습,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실내 모습, 운전석의 버튼 시동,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어, 보시는 차량은 엘피지 차량이고요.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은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오 엘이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가솔린 모델이고요. 컬러는 은색 계열입니다. 휠, 타이어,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이 열 시트, 실내 모습, 어, 사각지대 센서, 전동식 미러, 크루즈 컨트롤의 전체적인 핸들 모습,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에 이제 버튼 시동 탑재되어져 있고, 어, 센터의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around view, 운전석의 버튼 시동, 전자파킹, 크루즈 컨트롤, 썬루프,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아, 보시는 차량은 이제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관리 잘 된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티볼리 에어 가솔린 일 점 육 알엑스 등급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 가솔린 모델의 컬러는 흰색, 외형 모습 살펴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천 킬로미터, 어, 앞쪽 일 열에 열선 시트, 운전석 버튼 시동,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운전석의 버튼 시동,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썬루프, 후방 센서, 핸들 모습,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전동식 미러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휠 타이어, 엔진룸, 트렁크 공간. 어, 보시는 차량은 교환 부위 및 판금 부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외판이기 때문에 정비가 다 완료가 되어져 있고, 어, 실제로 차량 보시게 되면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만족도가 높게 들어갈 거라 생각하고 말씀드립니다. 네, 다음 차량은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지디아이 스마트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형 가솔린 모델이고요. 컬러는 검정색, 외형 모습 둘러보겠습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휠, 타이어, 센터의 내비게이션, 어, 앞쪽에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앞쪽으로 일 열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센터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오토 미러, 핸들 모습. 어, 보시는 차량은 뒤쪽으로 리어 패널 교환, 그 다음에 뒤쪽 휀더 미세 판금, 앞쪽으로는 이력이 없기 때문에 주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 이미 정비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싼타페 더 스타일 디젤 이 점 공 엠엘엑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이 년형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계열입니다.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 휠, 타이어, 엔진룸, 어, 운전석에 이제 버튼 시동, 센터의 내비게이션, 그리고 앞쪽 일 열의 열선 시트, 일 열 시트, 전동 시트, 뒤쪽으로 이 열 시트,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전동식 미러, 어, 메모리 시트, 열선 핸들, 썬루프, 핸들 모습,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운전석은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보조석은 열선 시트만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 보시는 차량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이제 완전 무사고, 어, 옵션 좋고 관리 잘 되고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네, 다음 차량은 더 뉴 스포티지 R 디젤 트렌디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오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쥐색 계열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운전석의 버튼 시동, 실내 모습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의 버튼 시동, 어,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후방 센서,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전동식 미러, 열선 핸들 옵션으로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어, 보시는 차량도 외판 교환 없는 관리 잘된 완전 무사고 차량, 저렴한 금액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차량 티볼리 디젤 일 점 육 브이엑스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 짧은 키로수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육 년형 경유, 컬러는 흰색 모델입니다.
휠, 타이어, 엔진룸, 현재 주행거리 구만 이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운전석의 버튼 시동, 실내 모습도 깔끔하게 정비가 잘 되어져 있고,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어, 핸들 모습, 전동식 미러, 일 열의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이 열 시트 컨디션 양호합니다. 트렁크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센서, 운전석의 버튼 시동. 어, 보시는 차량 무사고 차량의 운전석 앞뒤로 도어 단순 교환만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은 그랜저 에이치지 이사공 모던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칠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 십칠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 가솔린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은색 계열입니다. 휠, 타이어, 현재 주행거리 십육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뒤쪽으로 이 열 시트, 이 열의 열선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어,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미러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전동 핸들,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운전석의 버튼 시동, 어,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전자파킹, 오토 홀드, 어, 센터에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탑재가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어, 보시는 차량도 외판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관리 잘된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볼보 에스 팔십 디 투 모델로 준비했습니다. 판매 금액은 육백구십만 원, 차량 번호 확인해 주시고요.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 경유 모델이고요. 컬러는 회색 계열인데 좀 어두운 블랙 계열입니다. 휠, 타이어, 휠은 사용감이 조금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엔진룸, 이 열 시트, 실내 센터 fascia 및 대시보드, 어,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으로 일 열 시트, 운전석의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도어 트림 쪽, 오토 라이트, 썬루프, 핸들 모습, 어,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라디오, 어, 그리고 센터에 열선 핸들, 열선 시트 탑재가 되어져 있습니다. 후방 센서. 보시는 차량은 무사고 차량의 앞삼박 교환에 어, 보조석 뒤쪽에 도어, 미세판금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육백만 원대 관리 잘된 차량으로 총 열네 대의 영상 소개해드렸고요. 어, 댓글로 필요하신 차량들 남겨주시면 최대한 반영해서 저희가 앞으로 영상 제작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